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경제적 통찰력을 길러주는 경제아카데미입니다. 지금부터 경제아카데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020년 1월 22일 매일경제 사면, 오늘의 제목은 83N 들고 일본행, 65년 모국 돌아와 기업 보국의 기틀을 다져 라는 내용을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예회장의 파란만장한 일대기입니다. 괴테의 작품에서 사명 롯데를 지어 일본에서 한국적인 유지하며 성공, 한국 국적 유지하면서 성공, 롯데알루미늄 제과 한국 사업 시작, 식품 넘어 관광산업 잠재력 주목, 롯데호텔 롯데월드 이정표 남겨, 대기업 창업 1세대 역사 속으로. <clears throat> 신격호 명예회장의 일대기입니다. 2021년 울산 삼남면 둔기리에서 출생, 42년 일본으로 유학, 46년에 와세다 대학교 화학과 졸업, 48년에 일본 롯데 건립, 65년에 한국으로 귀국, 그리고 67년에 롯데제과 설립, 다음 78년도 국민훈장 무궁화장 수훈, 79년도에 호남석유화학 인수, 롯데쇼핑센터 개점, 롯데호텔 개관, 80년대 롯데면세점 1호 소공동 개관, 89년도 롯데어드벤처 개관, 그럼 97년도에 부산 롯데 건립, 99년 국내 최초로 브랜드 아파트 롯데캐슬 론칭, 그리고 롯데시네마 1호점 개관, 2008년도 롯데마트 롯데시네마 베트남 진출, 2009년 롯데주류 국내 주류시장 사업 시작, 17년에 롯데타워 오픈, 2020년 숙환으로 별세. 기업은 사회에 이바지해야 한다. 기업 경영이 곧 삶 그 자체이다. 고 신격호 회장의 롯데는 인생의 전부였다. 일본 유학 시절 세운 작은 식품업체를 시작으로 기업 경영에 나선 신 회장은 한일 양국에 걸쳐 식품, 유통, 관광, 석유화학 분야의 대기업을 일구어내면서 대표적인 자수성가형 기업가로 평가받고 있다. 음력 1922년 10월 4일 울산 삼남면 둔기리에서 오남 오녀 중에 맏이로 태어난 신 회장은 항상 배움을 열망하던 청년이었다. 말수는 적었지만 풍부한 상상력으로 새로운 세계를 그리는 좋은 그리는 좋아 그림 그 세계를 그리기를 좋아하는 소년이었다. 한 일본인은 교사가 들려준 신문물을 이야기는 그가 20년대 초반이었던 1942년 부관 연락선을 타고 일본으로 넘어가는 계기가 됐다. 단돈 83엔을 들고 도쿄로 건너가 신문과 우유 배달 등 틈틈이 모은 돈으로 와세다 고등학교 화학과에 진학해 고학 생활을 시작했다. 일본에서 조선인이라고 불리는 조건에서도 배달 시간을 철저히 준수하면서 성실함으로써 일본인의 신뢰를 얻었다. 전쟁이 끝난 1946년 학업을 마친 신 회장은 도쿄의 한 군수공장 기숙사 자리에 화장품 공장을 만들면서 본격적인 사업을 시작했다. 히카리 특수화학연구소라는 이름의 회사는 전쟁이 끝나 물자가 부족한 상황에서도 미를 추구하려는 일본인들의 본능을 자극했다. 신 회장이 사업적인 재능을 발휘한 것은 껌을 만들기 시작하면서부터이다. 그는 당시 일본에 주둔한 미군 부대에서 흘러나온 껌을 보고 직접 만들어 팔겠다고 결심을 했다. 그때까지 서구 문명의 상징이었던 껌에 대한 일본인들의 거부감은 상당했다. 껌을 만드는 회사에서 비난이 쏟아졌다. 성공을 바라보기 어려울 것이라는 비난이 비판 속에서 신 회장이 껌을 놓지 않았던 것은 껌에 대한 호기심이 가득한 어린이들에게 주요 고객이 될 것이라는 예상했기 때문이다. 일본 성인들의 비난이 이어진 상황에서 오히려 풍선껌 사업을 강화했다. 어린이들이 관심을 얻을 수 있도록 대나무 대롱을 함께 포장했다. 전쟁 후 변변한 장난감이 없던 시대에 롯데 풍선껌은 날개 돋친 듯이 팔려나갔다. 껌이라면 상품이 단순히 식품이 아니라 입을 즐겁게 해주는 장난감이라고 핵심 가치를 신 회장은 간파한 것이다. 껌 사업을 통해 큰 돈을 번 그는 1948년 껌을 주력 사업으로 하는 회사를 설립했다. 이때 만든 이름이 롯데이다. 유년 시절 문학에 심취했던 신 회장이 괴테의 젊은 베르테르 슬픔 여주인공 샤를로트에서 따온 이름이다. 이 계기로 본격적인 기업 경영 체제가 갖춘 롯데는 껌 판로를 일본 전역으로 확대했고 창업 5년 만에 일본 풍선껌 시장을 석권했다. 일본에서 사업은 성공가도를 이어갔다. 동시에 한국 국적의 그의 성공에 시기와 차별 대우도 커져갔다. 하지만 신 회장은 일본으로 귀화하기를 거부하고 고향인 한국 땅에서 사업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다. 사업을 통해 국가와 국민에게 이바지한다는 의미의 기업 보국을 기치로 폐허가 된 조국의 풍요로운 희망을 주는 것이 꿈이었다. 그의 목표는 1965년 양국 국교 정상화를 계기로 추진되기 시작했다. 40대의 중년이 돼 모국으로 돌아온 신 회장은 당초 제철이나 석유화학 분야에 투자해 국가 경쟁력의 기틀을 다지는 데 일조를 하고자 했다. 그러나 제철 사업의 국유화로 상황이 여의치 않자 1966년 롯데알루미늄과 1967년 롯데제과 창립을 통해 본격적으로 한국 사업을 시작했다. 특히 일본에서 성공한 식품 사업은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장기이기도 했다. 제과와 이어 롯데삼강, 현 롯데푸드, 롯데리아 현 등의 식품 계열사를 잇따라 설립하면서 국내 대표 식품 기업으로 발돋움했다. 신 회장의 꿈은 먹거리에 그치지 않았다. 그는 볼거리와 살거리, 놀거리를 늘려 관광산업과 연계하는 것이 국가 경제 성장 동력 창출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판단했다. 1979년 개정한 롯데쇼핑, 현 롯데백화점 본점은 국내 쇼핑 문화를 바꾸고 외국인 관광객을 불러 모으는 도화선이 되었다. 이후 호텔, 백화점, 실내 테마파크 등 한 곳에 마련돼 롯데월드가 대표적인 여가시설로 자리 잡았다. 롯데월드타워는 신 회장의 사업 수완이 상상력이 더해진 대표적인